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역사학자인 아놀드 토인비 박사는 역사를 도전과 응전이라는 관점에서 해석을 했습니다. 변화란 사실 인류에게 닥쳐오는 도전이고요. 도전을 잘 극복하지 못하면 역사는 추락하고 맙니다. 그러나 도전에 대하여 제대로 응전하게 될 때 역사는 상상할 수 없는 발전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때 제대로 된 응전을 하기 위하여 준비된 사람, 아, 그 사람을 창조적 소수라고 불렀습니다. 이들은 하나같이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기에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과 다릅니다. 그래서 비난을 받기도 합니다. 조롱을 받기도 하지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보면 그들이 믿음으로 본 것이 옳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요. 그들이 역사를 획기적으로 발전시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느 사회나 어느 집단이나 창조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소수의 사람들이 있고요. 그 소수의 사람들이 역사의 변혁의 주체가 된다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로마가 세계를 지배하고 있을 때에 그리스도인들은 로마에 의해서 박해받는 소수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직장을, 번듯한 직장을 가질 수가 없었고요. 그리고 여기저기로 내몰렸어요. 어, 사람들에 의해서 박해를 당하니까 결국 피해서 지하 무덤 밑을 파서 그곳에서 생활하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지냈어요.
사회적으로 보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소수였고, 그리고 그들은 약자들이었어요. 도망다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어때요? 그런 그들이 로마의 역사를 바꿔놓죠. 로마 제국의 다음 세대를 이어가게 돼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창조적 소수들은 항상 믿음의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세상적인 어, 그 가치와 세상적인 방법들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미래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일들을 보며 살았기 때문이죠. 예루살렘은 지금 위기 상황이죠. 모두가 누구 탓이라고 말하고 끝났다고 아우성을 쳐서 혼란을 부추깁니다. 오늘도 동일하죠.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있어요. 혼란스러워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때에도 전혀 다른 소리를 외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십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지금 예루살렘이 소돔과 고모라처럼 되었다는 거예요. 불벼락이 코앞에 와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제일 먼저 지도자들을 향해 말씀을 들으라고 외칩니다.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이라고 말씀합니다. 문제의 원인이 여기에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사람들은 그것을 잘 보지 못해요. 눈앞에 있는 위험 요소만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그 문제 앞에서 다른 사람들 때문이라고 다른 사람을 탓하고, 그리고 좌절하고 절망하며 아우성을 쳐서 내가 하는 말들이 더 혼란을 부추기게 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는요, 그 위험 요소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위험 요소를 있게 한 그 원인, 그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인을 제거함으로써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선지자는 고통을 당할 수 있어요. 지금 당장 이 문제 때문에 어려운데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느냐고. 그러나 그게 맞아요. 우리가 항상 의사는요, 환자를 대할 때 증상과 원인을 구분해요. 아, 증상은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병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이고, 그 현상은 그 속에 원인이 있다는 걸 말해줘요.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이 현상밖에 보지를 못해요. 원인을 치료하지 않으면 현상은 절대로 나아지지 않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위기를 만나게 되었을까? 그들은 하나님께 정기적으로 제사를 드려요. 말씀도 읽어요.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십일 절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그들은 정기적으로 제사를 드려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경건하게 산다고 그래요. 그러나 그들이 드리는 제사에는 마음이 담기지 않았어요. 제물의 회개가 빠졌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름은 있으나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어요. 형식적인 예배와 삶, 그것이 위선을 낳았어요. 예배를 드리는 걸 보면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형식적으로는 그럴듯해요. 우아하고 거룩한 듯합니다. 그러나 그 속은 욕심과 교만이 가득하여 결국 사단의 종노릇을 하고 있는 거죠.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제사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그분의 도움으로만 제사가 제사될 수 있고요. 죄의 고백도 용서함을 받습니다. 그런데 제사에 마음이 빠져버리면 결국 제물만 드리게 되고요. 그 마음 없는 제물은 하나님을 기만하는 것이 되고 마는 거죠. 자, 그런 예배를 하나님이 원하신 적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제사를 아무리 화려하게 들어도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으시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성전의 뜰만 밟고 가게 되는 거죠. 제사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이게 없다면 제사도 예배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마당만 밟게 되는 제사, 그런 사람의 삶은 하나님에게서 점점 멀어져요. 멀어지는 만큼 세상의 욕심과 그리고 교만을 쫓아 살게 되는 거죠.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면 자기 자신을 알지 못해요. 나의 영적인 상태가 어떤지를 알 수가 없게 돼요. 그러면 그가 그런 상태에서 선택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이 되게 되고요. 한 개인과 나라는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이 이렇게 외부의 세력에 의해서 짓밟히고 그리고 힘겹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고요. 욕심과 교만을 쫓아 살았기 때문이다. 이것이 이사야 선지자의 진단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위기 상황, 무엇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걸까요? 이유는 인간은 끊임없이 욕심을 추구하며 살았어요. 그리고 욕심을 추구하는 인간이 선택한 일들은 한치 앞을 보지 못해요. 끊임없이 편리함만을 추구하며 살았어요. 그것 때문에 결국 인간은 오늘 우리가 행한 일들로 인하여 이런 어려움들을 겪고 있어요. 저는 생각 한번 해봐요. 과연 이 사회가, 아, 이 지구가 얼마나 더 이대로 가면 지속할 수 있을까? 유지될 수 있을까 생각해봐요. 만약 지금이라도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삶의 편리함만을 추구한다면 이 지구는 그렇게 오래가지 못할 거예요. 벌써 그 심한 몸살들이 나타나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편리하게 사용했던 플라스틱, 그것은 영구적으로 썩지 않아요. 우리가 사용하고 버린 그 플라스틱들은 거의 썩지를 않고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것들이 땅을, 바다를 지금 오염시켜서 아마 바다에 있는 물고기들이 외칠 수 있다면 지금 비명을 지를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는 큰 고래 속에, 고래 뱃속에서 플라스틱 물병이 나오는 것은 이제는 놀랄 만한 일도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죽어가는 고래들의 숫자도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아, 저 태평양 한가운데 우리가 먹고 버린 플라스틱 병들과 그것은 이미 한 섬을 이루고 있는데요. 그 규모는 어마어마해요. 자, 손쓸 수 없을 만큼 우리가 이 땅을 더럽혔어요. 그리고 이 지구는 살 수 있는 녹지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편안하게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녹지를 너무나 많이 훼손했어요. 아마존 지역에 그 많은 밀림들이 한순간에 잘려나가고 있고요. 그렇게 되고 있어요. 이게 이대로 가면 얼마나 더 지속할 수 있을까? 심각한 상황인데, 그런데 욕심에 사로잡힌 인간은 그거 생각하지 않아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파괴하는 일만 열심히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역시 마찬가지죠. 대기 오염이 이렇게 심각한 적은 없어요.
우리가 미세먼지로 인하여 마스크를 쓰고 했는데요. 이 일들은 왜 벌어지는 걸까요? 개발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일들을 행하여 왔기 때문이에요. 욕심을 채우기 때문이에요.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조금 불편하게 살자라고 캠페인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반성하지 않는다면 이 지구는 지속하기 어려울 정도로 훼손되어 가고 있는 거죠. 이건 너무나 자명한 사실이에요. 어, 북극의 얼음이 녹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빨리 녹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북극의 얼음이 유지되어 있어야 지구의 온도가 유지가 돼요. 그런데 지금 급격하게 녹아가고 있어요. 녹는 속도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녹아요. 북극의 얼음들이 다 녹아버린다면 지구의 해수면도 높아질 뿐 아니라 그리고 온도도 올라가요. 지금 오늘 우리가 여름이 되면 견딜 수 없을 만큼 뜨거워지는, 지구가 뜨거워지는 이유가 뭔가요? 그것은 우리가 사용하는 화석연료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것들이 더 이상 아, 지구가 몸살을 앓고 있다, 유지하기 어렵다 하는 징조들인 것이죠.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그들의 어, 위험한 위기 상황을 진단하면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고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일까? 당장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이사야 선지자의 소리에 얼마나 귀를 기울일까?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 거죠. 오늘 하루 우리가 사는 삶을 돌아보면서요, 내가 욕심에 끌려 살고 있지는 않은지, 그래서 내 삶이 조금씩 무너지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면서 지금이야말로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이고요. 지금이야말로 욕심을 따라 사는 삶에서 멈추어야 할 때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위기 상황에서 내가 하는 말과 듣는 소리를 점검하게 해달라고요. 예배를 드릴 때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를 점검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사 함께 하시나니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즐거움이 되게 하시고 참으로 마음을 담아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기쁨 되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를 축복하사 오늘 복된 날을 주셨으니 주님, 이제는 더 이상 욕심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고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의 기쁨 되어 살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돌이켜보게 하시고 주님, 앞으로의 삶을 기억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이를 위해서 애쓰는 하나님 수많은 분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덧입히시고 하나님 힘겹지 않도록 새 힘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사는 동안 나를 돌아보게 하시고 참으로 하나님 앞에 신실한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때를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일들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알게 하옵소서.